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자, 한국에서 제작된 영어 시험 중에 가장 어렵다고 하는 편입영어 기출 시험을 활용한 문법 실전 문제풀이 시간으로, 자, 오늘 한양대학교 2018학년도 편입영어 기출 시험을 활용한, 자, 첫 번째 영상으로 문법에 해당하는 2번 문제를 다루는 영상입니다. 자, 편입영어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이 아니다 하더라도 문법 시험에서 고득점을 하는 학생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서 실전 문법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양대학교 편입영어 지금 2번 문제를 볼 건데요. 자, 우리 한양대학교 편입영어 2018학년도 문제에서 문법이 몇 문제 나오지 않는데 중요한 특징은 문장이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는 것처럼 요 한 페이지에 지금 보니까 어떻게 이게 다 이게 이 한 문장이죠. 하지만 이게 이 페이지가 다 끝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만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왜? 딱 보니까 어떻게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1번 합격 하나밖에 없잖아요. 설마 설마 2번 문제에 딱 고르다 정답 고르는데 1만 써 있으면 당연히 답 1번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죠? 자, 별로 웃기진 않죠? 자, 보면 여러분들 보면, 자, 2번 문제에서 여러분들 보면, 자, 또 한 가지 여러분들 보면 있잖아요. 이 지금까지 풀었던 다른 그 대학들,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활용했던 다른 대학들 시험과 틀리게 이 2번 문제에는 바로 어떻게 이거는 틀린 부분을 찾는 게 아니라 위에 제시어가 안 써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 모를 수 있는데 여기서는 맞는 표현을 고르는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자, 보면요. 여기는 지금 보니까 1번에 who라 돼 있죠. who. 자, 관계대명사가 눈에 띄는데요. 일단 관계대명사. 항상 여러분들 문법 문제에서 관계대명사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데, 자, 얘를 보기 앞서 또 한 가지 이게 눈에 띄고 두 번째 보니까 요 but 다음에 it was라는 게 눈에 띄죠. what이라는 게 눈에 띄죠. 자, it was, it 비동사. 자, it 비동사 돼 있죠. 자, it 비동사 돼 있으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면 돼요? 이 비동사 있으면 뒤에, 그렇죠. it be. 자, 있읍시다. it과 비동사 보이면 그 다음에 조금 눈썰미 있는 학생들은 금방 눈치챌 거예요. it be 다음에 자, the Chinese psychologist 징양 쿠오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분 어떻게 이 부분이 자, 강조된 거고, 그렇지? 강조되는 말을 it be와 뭐 사이에, that 사이에, it be와 that 사이에 강조하는 말을, 강조하는 문구를 집어넣는 대표적인 가장 자주 볼 수 있는 강조 구문이죠. 맞죠? 자, 이런 강조 구문이 사용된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는데, 그런데 이 강조 구문에서 주의할 것은 뭐냐면요. 사실 보면 강조 구문이라는 것은 강조되는 말은 원래 있던 문장을 뒤에 쓰고 원래 있던 문장 중에서 강조되는 부분만 문장 앞, 이 that 앞으로 보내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이 앞에 있는 게 그러면 이 앞에 강조되는 말은 원래 있던 문장의 일부분이었겠죠. 자, 원래 있던 문장의 일부분이 앞으로 갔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 우리 뭐 보면 어떤 우리 문장이 있을 때 원래 있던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blah blah 해서 주어나 목적어가 이렇게 앞으로 갔을 경우에 그때 쓸 수 있는 게 뭡니까? 바로 관계 대명사죠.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있잖아요. 여기 있는 that을, 이 that을 뭐로 바꿀 수 있겠다? 이 that을 관계대명사로, 자, 관계대명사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관계대명사부터 우리 얘기하는 who라든지 목적격 의문 whom이라든지 which라든지 이런 관계대명사 교체 가능하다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로 교체가 가능하고 이 that은 그러면 그래서 이게 뭐가 된가 보면 여기서 보니까 그러네요. 그 다음 who가 있는데 자, 그러면 그 다음 보니까 볼게. 자, who가 이게 관계대명사를 아까 얘기했죠. that이 교체가 된, that이 바뀌어진 그러한 관계대명사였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who 뒤에 보면 people believe 다음에 took라고 주니까 people이 주어고 believe가 동사인데 또 took란 동사가 또 보이죠. 동사 동사 또 보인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갖다 우리 당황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얘는 뭐냐면 제가 한 흰 종이에다가 제가 이 부분은 조금 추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있잖아요. 보통 우리 어떤 관계대명사 뒤에, 관계대명사 뒤에, 자, 그 다음 주어 뒤에, 주어 뒤에, 자, 그래서 문제에서는 뭐 나와 있어요? 앞에 보시면 believe였지, believe. 자, 어떤 주어 다음에, 특히 그 주어 다음에 그 뒤에 believe라는 동사, 혹은 think라는 동사, suppose라는 동사. 세 가지만 써볼까요? 더 많을 수 있겠지만 하나만 씁시다. say라는 동사 이따 씁시다. 자, 이 주어 다음에 believe, think, suppose, say 하면요. 보통 이 부분은요. 어떻게? 중간에 끼어든 겁니다. 말하다 보니까 그냥 주어가 믿기에 주어 believe, 주어 think, 주어가 생각하기에 주어 suppose, 주어가 가정하기에 주어 say, 주어가 말하기에라고. 보통 이 부분은 자, 이 부분은 끼어든 부분이 삽입된 부분이고요. 삽입된 삽입구고요. 그러니까 끼어든 거야. 그 다음 뒤에 보면 당연히 뒤에 지금 동사가 또 별도로 보이겠죠? 그러면 결국 이 뒤에 보인 동사하고 이 동사하고 관계대명사 관계를 연결시키면 돼요. 자, 얘는 얘하고 연결되는 거고요. 그러면 문장이 성립하려면 동사만 있어도 되겠습니까? 아니죠. 뭐가 있어야겠어요? 당연히 주어가 있어야겠죠. 주어. 그러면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주어가 앞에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별도의 명사가 있다 그러면 아, 얘가 뒤에 있는 동사의 주어였구나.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는 뭐가 되겠구나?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니까 요건 잠시 치우고요. 자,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people think라는 것은 사람들이 믿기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뭐 한 거야? 지금 보니까 끼어든 부분이야. 삽입된 거야. 자, 이 부분 삽입된 삽입구고요. 그 다음 뒤에 took라는 동사의 주어가 앞에 있는 징양쿠어라는 것입니다. 딱 보니까 중국인 이름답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보면 얘가 주어인데요. 딱 보니까 이 앞에 있는 명사가 지금 뭐였습니까? 얘가 사람을 의미하죠. 사람. 사람을 의미하는 명사가 선행사였으니까 관계대명사 who를 쓴 거겠죠.
그래서 이때 who는 강조구문의 that이 who로 바뀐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 여러분들 보면 자, 이제 그 다음 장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셨던 것처럼 굉장히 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장으로 볼게요. 한양대학교 편입영어 기출시험 문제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 2번. 자, 2번은 보니까 2번은 보면요. 2번도 여러분들 보니까 답지가 2번, 3번밖에 없어. 뭐 삼지선다형 본 적 없죠? 예, 그러면 다음 장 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해석하지 않고 그냥 전부 다 바로 문제풀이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보면요. 얘는 보면, 자, 2번 앞에 눈에 띄는 거는 뭐가 눈에 띄냐면 2번 앞에는 지금 보니까 way란 명사가 보이죠. way. 자, 여러분들 전에 한번 제가 설명드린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way가 의미가 두 가지가 있죠. 많이 보이는 첫 번째 의미는 방법이라는 의미고요. 자, 두 번째 의미는 어떠한 길이라는 의미, 길. 보통 길, 뭐 도중이라는 의미가 되죠. 보통 해석할 때는. 자, 여러분들 이게 way란 명사 뒤에, 자, 이렇게 way란 명사가 방법이라는 의미가 있고 길이라는 의미가 될 수 있다는데, 자, 여러분들 그 뒤에 어떤 색을 쓸까요? 자, 여기다가 그냥 녹색으로 to를 씁시다. To. 자, to란 게 연결되는데, 자, 근데 이게 의미에 따라서 있잖아요. way가 어떤 의미에 따라서 이 to 형격이 틀려집니다. 결론부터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일단 이 명사 way가 방법이라는 의미일 때는 그 뒤에는 to는 보통 to부정사의 to입니다. 그 to부정사의 to로서 앞에 있는 방법이라는 명사를 뭐 해준다? 수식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면 길이라고 할 때는요. 색깔을 바꿀게요. 자, 이 길이라는 거 어디가 어디로 가는 길이겠죠. 그래서 이때 to는 이 to는 전치사의 to입니다. 어디 어디로 라는. 그럼 뒤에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명사에 연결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보니까 그럼 psychologist 명사네. 앞에 to 전치사냐? 자, 여러분들 설마 아니 psychologist 심리학자에게로 가는 가장 편한 길? 좀 그렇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자, 그것보다 어떻게 보면 어떤 convenient way, 편리한 방법이라 했죠. 방법. 이렇게 해야지 의미가 정확하지 않겠습니까? 편리한 방법? 그러면 편리한 방법이다. 방금 내가 그랬으면 way가 방법이라는 의미일 때 그 뒤에 연결되는 to는 to부정사의 to라 그랬죠. 그렇죠, 맞죠? 딱 보니까 어디 있어요, 뒤에? 아, to explain 보이네. to 플러스 explain 동사 보이네. to explain 이게 to 부정사네요. 그렇죠, 맞죠? 그러면 얘가 어때? to explain이 이 way를 설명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지. 설명하기 위한 가장 편리한, 아니 가장이라는 말은 그냥 껴든 거고요. convenient way, 가장 자꾸 껴드네요. <laughs> 편리한 방법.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to부정사가 뒤에 있는 to explain 앞에 있는 way 연결되는 거예요. way가 방법이라니까 뒤에 to부정사 연결된 거예요.
그럼 이 앞에 있는 이번엔 to psychologist 뭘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뭡니까? 항상 영어에서는 동사를 본다. 동사를 보면 얘는 주황색으로 쓰겠습니다. 동사를 보면 이 동사의 주어가 누구냐 봐야겠죠. 맞죠? 아, 누가 설명하는 거야? Psychologist, 이 심리학자가 설명하는 거죠. 얘가 보니까 앞에 그 뒤에 있는 to explain이라는 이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네요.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어떻게 해줘야 된다? 전치사 for 플러스 명사인 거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번에 to를 뭐로 바꿔야겠다? 이 to를 그렇지, for로 바꿔야겠다. 그래서 일단 2번도 틀린 거네요. 맞죠? 2번도 틀렸습니다. 자, 2번도 틀렸다? 어, 2번 틀렸다? 그럼 여러분들 보니까 오면 2번 틀렸다. 자, 제가 우리 반에서 확인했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그 다음 3번 갈게요. 3번. 여러분 3번은 보니까 지금 보니까 involved in 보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involved in 하면 덮어놓고 여러분들 고민 없이 그냥 우리 알고 있어. 뭘 알고 있어? 그렇지. be involved in. Be 위에 쓸까요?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be involved in 하면 자, 어떻게 뭐뭇에 연관되다라는 뜻으로 우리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냥 고민 없이 involved in이 맞는 거다라고 생각하기 쉽죠, 맞죠? 근데 딱 보니까 여러분들 뭔가 고민될 수밖에 없는 게 있어요. 왜? 바로 위에 theory 다음에 콤마 찍혀있어. 문장이 끝났어. 새로운 문장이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Kuo's most well-known experiments가 지금 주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주어. 아, 그럼 이 동사구나. 왠지 be involved in이니까 be가 없구나. 아, 그래서 틀렸구나. 그 앞에 be를 넣어줄까? 근데 여러분들 보니까 보면 자, be를 넣어서 어떻게 rearing kitten에 연관된다 이렇게 할까요? 그것보다 여러분들 보면 우리 involve라는 동사 있지. involve라는 동사. involve라는 동사가 be involved하고 be 플러스 pp가 할 수 있었던 것은 involve라는 동사가 어떤 동사였기 때문에, 그렇지, 얘가 타동사였기 때문에. involve라는 동사가 타동사였으니까 당연히 목적어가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수동태도 가능했겠죠. 그렇죠, 맞죠? 어쨌건 involve라는 동사는 여기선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타동사란 말은, 자, 타동사란 말은 타동사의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그렇지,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는 목적어. 목적어를 바로 가질 수 있다. 이 말은 뭐가 필요 없다? 전치사가 필요 없다. 그렇죠. 타동사라는 동사들은 전치사 도움받지 않고 그냥 목적어 갖는 거죠. 바꿔서 말하면 타동사와 뒤에 목적어 명사 사이에는 전치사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 봅시다. 하면 보니까 쿠의 가장 유명한 실험은 자, 어떻게? 이게 타동사이기 때문에 뭐뭐과 연관시키다, 뭐뭐과 관련시키다라는 의미가 돼요. Rearing kitten, kitten이란 건 새끼 고양이야. 새끼 고양이를 키우는 것을 관련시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이제 rearing kittens. 자, 돼 있는 거 있죠? Rearing kittens 이 부분이 딱 보면 여러분들 목적어입니다. 이 involve란 타동사의 목적어입니다. 타동사니까 어떻게? 타동사니까 전치사, 타동사니까 전치사 필요 없는 거예요. 전치사를 얘를 빼야 되겠죠. 전치사 필요 없는 겁니다. 그래서 3번도 어떻게 involve 다음에 in을 뺀다는 거죠. 이유가 뭐였다? involve가 뭐뭇을 관련시키다, 뭐뭇을 연관시키다는 게 타동사였기 때문에. 자, 일단 2번, 3번, 2번, 3번도 오, 2번 이렇게 하면 오해하겠죠, 여러분들. 틀렸다는 거야, 틀렸다. 틀렸다. 3번도 틀렸다. 이렇게 된 거야. 자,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 이제 그 다음 보면 이제 4번을 찾아서 마지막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두 장 너무 길어서 여러분들 걱정했죠. 세 번째 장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짧게 이제 마무리되는 부분입니다. 2번 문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2번 문제 마지막 문장에서 여러분들 4번에 himself가 보입니다. himself 보면 당연히 재귀대명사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재귀대명사 보면요. 제일 많이 문법에서 나오는 게 뭔지 알아요? 그렇죠. 재귀대명사 언제 쓴다? 자, 같은 절 내에서 같은 절 아니면 하나의 절, 하나의 clause 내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있을 때 주어랑 목적어가 뭐 할 때? 일치할 때. 그 일치할 경우에만 이 목적어 자리에는 뭘 쓴다? 바로 셀프로 끝나는 재귀대명사 쓴다 라는 거죠. 맞죠? 그렇죠? 자, 근데 봐봐요. 근데 보면 자, himself가 보니까 이 앞에 could have가 있는 거 보니까 아, could have가 색깔 바꿉시다. 빨간색으로. 자, 얘가 동사고 그 다음 himself가 목적어였던 것 같다. 주어가 누구야 보니까 could have 앞에 우리 많이 보는 that이라는 게 보이죠. 고민할 것 없이 that은 뭐겠다? 얘는 관계대명사겠다. 그러면 이 could have의 주어는 누굽니까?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 a series of result, 이게 아, 뒤에 could have의 주어였겠구나. 그러면 주어가 뭐야? A series of result, 일련의 연속하는 결과들. 주어 could have 도울 수 있다. 뭐를? 그 자신을. 지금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봐봐. 주어인 a series of result라는 주어하고 색깔 지겨워. 녹색 씁시다. 자, 이 주어하고 뒤에 목적어하고 himself랑 목적어 서로 어떻게 일치합니까? 아니죠. 이 주어하고 목적어가 서로 뭐하고 있는 거야? 일치하지 않고 있죠. 그렇죠. 맞죠? 근데 아까 선생님 뭐라 했습니까? 같은 절에서 주어랑 목적어가 선생님 같은 절 아니지 않나요? 이 that 속에 하면 that 속에 관계대명사라는 건 대명사 역할 하는 거죠. 대명사. 대명사 역할 하는 거죠.
사실 여러분들 이게 이 that 속에 포함, 이 that이 바로 앞에 있는 series of results야. 혹시라도 여러분들 그렇게 의문 갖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얘기한 거고요. 어쨌건 중요한 건 이 주어가 어떻게 지금 보니까 이 뒤에 목적어 himself 어떻게 일치하지 않고 있죠. 일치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재귀대명사를 쓸 수도 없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기 때문에 4번에 himself 다음에 셀프를 빼야 된다. 그래서 4번도 아니라는 거야. 그렇죠? 맞죠? 결국 그러면 보니까 어떻게 우리 앞 페이지에서 요 앞장이겠죠. 시험지에서는 앞 페이지 아닙니다. 하나의 완결된 그냥 한 면에 나와 있는 문제인데 제가 근데 문제 풀기 좋게 보았던 거에서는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자, 어쨌건 이 앞장에서 봤던 2번도 아니었어요. 2번 to를 for로 바꿔줘야 된댔어. 3번 involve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 in을 빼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2번, 3번 마지막으로 봤던 이 4번 또한 주어랑 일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himself의 셀프를 빼서 그냥 일반 대명사 만들어준다 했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면 보면 자, 당연히 정답은 제일 첫 페이지에 봤던 우리 강조구문의 that을 바꿔놨던 바로 이 who 이렇게 했던 이게 1번이었는데 1번이 정답이었던 거죠. 맞죠? 사실 답만 푸는 거면 금방 답이 나왔는데 맞죠? 나머지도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면 한양대학교 다소 길었던 2번 문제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가졌고요. 지금까지 옹글리쉬 옹일환이었고요. 여러분들 요 문제 풀이가 여러분들 문법학습에 편입 영어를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옹글리쉬 옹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